네, 현재 시간으로 십육 일 글로벌 증시 마감 상황입니다. 대륙별로 그 흐름이 엇갈렸습니다. 미국은 소폭 상승했지만 유럽은 대체적으로 조정을 받았고요. 아시아는 국가별로 그에 따른 재료로 인해서 혼조 양상을 띄었습니다. 먼저 간밤 마감한 미국 증시 상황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이날 미국 증시 재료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호재와 악재가 온갖 것이 쏟아지는 하루였는데요. 먼저 호재 부분부터 보자면 지표 좋았고요. 그리고 엠 앤 에이 이슈가 또 풍성했던 하루였죠. 반면에 상승폭을 제한하는 부분이 있다면 지금 현재 전 세계 글로벌 투자자들이 관심을 갖고 지켜보는 이라크 문제, 이 부분이 점차 장기화로 들어갈 조짐을 보이고 있다는 점 우려 요인이었고요. 한 가지 더 있었습니다. 아이엠에프 쪽에서도 미국의 올해 성장률 전망치를 대폭 하향 조정했는데 호재와 악재가 혼재한 가운데 이날은 호재의 힘이 약간 더 컸죠. 하지만 상승 탄력은 제한적이었습니다. 강보합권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서로 상세를 했는데요. 먼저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부터 체크하겠습니다. 상승폭은 제한적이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일 종가 대비 영 점 영삼 퍼센트 아주 소폭의 상승 흐름만 보였는데요. 만 육천칠백팔십일 점 공일 포인트에 거래 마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오전 한때 잠시 플러스권 기록하다가 오후장 들어서서 플러스로 돌아서는 흐름 나타냈고요. 계속해서 보합권을 중심으로 해서 등락 과정, 이 상승과 하락폭이 크지 않은 제한적인 흐름이었습니다. 종목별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거의 상승과 하락 종목이 반반 정도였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먼저 상승한 종목부터 보겠습니다. 열여섯 종목 올랐습니다. 탄력이 가장 좋았던 종목은요. 먼저 홈디포입니다. 이 가정용품을 공급하는 업체죠. 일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그 뒤를 쉐브론이 이었습니다. 쉐브론, 어, 일 퍼센트 정도의 상승 흐름이었습니다. 국제유가 간밤에는 잠시 쉬어가는 흐름이었지만 이라크 문제가 장기화되면 국제유가의 상승은 불가피하죠. 이에 따라서 정유주의 강세 흐름은 이어지는 양상이었고요. 코카콜라, 마이크로소프트, 맥도날드, 월트디즈니 순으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반면에 조정받은 종목도 보겠습니다. 이날도 소비 관련된 종목들의 흐름이 그다지 좋지가 못했습니다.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이 가장 크게 밀려났는데요. 보시면은 유나이티드 헬스그룹 그리고 그 뒤를, 어, 제너럴 일렉트릭 지이가 이었습니다. 지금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이 일 점 오 퍼센트 가까이 하락, 그리고 이 지이 같은 경우도 영 점 팔 퍼센트의 하락 흐름이었고요. 그 밖에 시스코 시스템즈, 아멕스로 불리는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비자순 이런 카드사들도 다소 좀 부진한 하루를 보여줬습니다. 서른 개 종목 가운데 가장 흐름이 좋았던 종목이 홈디포죠. 바로 재료가 있었습니다. 조금 전에 데이터 센터에서도 좀 체크를 해보신 것처럼 주택 지표가 강세의 흐름을 보여줬었죠. 이에 따라서 주택 관련주들 강세를 보였는데요. 관련된 종목을 쭉 묶어봤습니다. 이런 부분에도 고스란히 좀 반영이 되는 흐름이었는데요. 먼저 풀테그룹 영 점 칠 퍼센트 가까이 올랐고요. 톨브라더스 일 퍼센트 정도, 그리고 케이비홈도 일 퍼센트 정도의 상승 흐름, 레나도 일 점 오 퍼센트대의 상승세로 오랜만에 주택 관련된 종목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엔에이에이치비 쪽에서는 유월에 미국 주택시장 지수를 발표했는데 사십구였습니다. 예상치가 사십칠이었는데 이것을 웃돌았고 오 개월 만에 최고치를 나타내면서 이렇게 관련된 종목들이 일제히 동반 강세 흐름을 보였고요. 이어서 에스앤피 오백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에스앤피 오백도 강보합권이었습니다. 탄력은 다소 제한적인 흐름이었는데요. 영 점 영팔 퍼센트의 상승 흐름 천구백삼십칠 점 칠팔 포인트 거래 마쳤고요. 앞서 보신 차트와 비슷하게 하루 동안에는 계속 등락을 반복하면서 냉탕과 온탕을 오가는 하루였습니다. 나스닥도 보겠습니다. 나스닥도 이날 전거래일보다 약간 오르면서 아쉬운 마음을 달래야 했는데요. 영 점 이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사천삼백이십일 점 일일 포인트 거래 마쳤습니다. 앞서서 엠앤에이 이슈가 풍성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선은 건수로 세어보면은 총 네 건 정도가 주목을 받았습니다. 먼저 잘 알려져 있는 플래시 메모리 제조업체 샌디스크와 관련된 뉴스부터 체크를 해보시죠. 이 샌디스크는요, 데이터 스토리지 업체 퓨전 아이오를 인수하기로 했습니다. 인수 금액은 십이억 달러 정도로 좀 알려져 있는데요. 전액 현금입니다. 주당으로 계산해 봤을 때는 지난 정가 대비 이십일 퍼센트의 프리미엄이 매겨진 가격이고요. 십일 달러 정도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피인수되는 쪽에 호재로 작용을 하죠. 종목별 흐름입니다. 피인수되는 종목입니다. 아무래도 좀 제대로 된 주인, 제대로 된 엄마를 만나면서 주가도 좀 급등을 했는데요. 이십이 퍼센트대 급등 시세를 냈습니다. 반면에 샌디스크, 인수를 하는 샌디스크에는 크게 호재로 인식되지는 않았습니다. 지금 보면은 삼 점 오팔 퍼센트 정도의 상승 흐름, 앞서 보신 피인수되는 종목보다는 다소 좀 상승 탄력이 미미했는데요. 통상적으로 엠앤에이 이슈는 피인수되는 쪽에 좀 더 크게 영향을 미치기도 하죠. 이어서 그 밖의 종목들 알아보겠습니다. 우선은 쭉 묶어서 살펴볼 텐데요. 어, 의료기기 제조업체인 메트로닉이 지금 코비디언을 인수하기로 했습니다. 위에가 지금 보시면은 또 다른 종목이 있는데요. 레벨 쓰리 커뮤니케이션즈는 인터넷 서비스 제공업체 티더블유텔레콤을 주당 사십 달러에 인수하기로 했고요. 파이프라인 운영업체인 윌리엄 컴퍼니는요. 이 액세스 미드스트림 파트너스와 합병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총 세 건인데요. 묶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레벨 쓰리 커뮤니케이션즈 사 퍼센트 정도 밀려났지만 피인수되는 쪽 아래쪽에 티더블유텔레콤은 칠 퍼센트 정도의 상승 흐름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이 있었습니다. 이 메드트로닉스 인수하는 쪽은 일 퍼센트의 하락이었지만 피인수되는 코비디언은 이십 퍼센트 급등 시세됐습니다. 다른 쪽 이 윌리엄 컴퍼니 같은 경우도 좀 긍정적인 시세를 내면서 이날 시장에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유럽 증시로 넘어가겠습니다. 유럽 증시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이 이라크 쪽에서의 먹구름, 그 영향을 고스란히 받아들이는 하루였고요. 이와 함께 또 개별적인 재료가 있었다면은 유로존의 인플레이션 상승률이 둔화될 것이다라는 우려감이 있었습니다. 영국 증시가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요. 독일 증시도 영 점 삼 퍼센트의 낙폭이었습니다. 독일 증시는 얼마 전 만선을 좀 기록한 이후에 약간씩 밀려나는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프랑스 증시 영 점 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아시아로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일본으로 가보시죠. 일본은 밀려났습니다. 아무래도 좀 엔화 쪽에서의 영향도 있고요. 엔화 강세 바람으로 인해서 이 주 만에 최저치를 나타내는 하루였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조정폭 일 퍼센트가 넘었고요. 중국 쪽에서는 정부 부양 의지로 인해서 상승을 했습니다. 상하이 종합지수 영 점 칠사 퍼센트 상승했고 대만의 가권지수 어, 대체로 좀 보합권 내에서의 움직임 보여줬습니다. 지금 전거래일 상승한 증시가 대만과 중국 증시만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마감 시황이었습니다.